안녕하세요. 인도네시아 여행 카페 잘란잘란 인도네시아의 카페지기입니다. 오늘은 족자시 외곽에 있는 관광지가 아닌 족자 시내에 있는 관광지를 살펴볼 예정인데요. 제가 첫 번째로 온 곳은 PASTY 동식물 시장입니다. 여기 정면에 보이시는 곳이 동물시장이고요. 그리고 길 건너 맞은편을 보시면 바로 이렇게 식물시장이 있습니다. 꽤 독특한 많은 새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새들은 보시다시피 아름다운 색을 가지고 있지만 사실은 관상용의 목적이라기보다 롬바 버르키자오라고 새 지저김 대회에 참가시키기 위해 길러집니다. 이 시끄러운 소리만 들어도 짐작 가능하죠. 얼만큼 시끄럽고 오래 지저귀는지에 따라 우승자가 결정되는데요. 보통 여기서 팔리는 새 한 마리당 오십만 루피아지만 지저김 대회 우승 시 대폭 몸값이 상승합니다. 종종 족자카르타에 오시면 오토바이 뒤에 이런 새장을 싣고 다니는 사람을 볼 수 있는데요. 그런 사람은 백 퍼센트 지저김 대회 참가자라는 걸 의미합니다. 오호. Ini kera ini juga dijual?
Dijual
Ini per ekornya berapa?
satu ekor tujuh ratus.
Hanya tujuh ratus saja?
Iya, murah toh.
Oh ya, murah. 오, 이 원숭이도 판매되는 원숭이인데요. 한 마리당 칠십만 루피아, 한 육만 원 선에 판매가, 판매가 된다고 하네요. 이 가게는 이 시장에서 가장 으시시한 공간입니다. 이런 뱀은 물론, 물론이고요. 이렇게 몸통만 보이는 노란 뱀도 있고, 흔치 않은 노란색 자라도 있습니다. 개고기도 물론 있고요. 이 가게 하이라이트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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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시무시한 왕뱀입니다. 오. 이곳에는 뭐 주로 새들을 팔지만 심지어는 박쥐까지 있습니다. 그리고 알 수 없는 도마뱀들도 이렇게 많이 있고요. 높은 곳보다 바닥을 좋아하는 새네요. 굉장히 우리 눈에 익은 녀석들도 있습니다. 이 수족관 투어를 마지막으로 저는 이제 식물 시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 식물 시장은 동물 시장만큼의 역동성은 좀 떨어집니다. 이 나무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깜보지아 나무입니다. 이곳은 어, 꽃나무를 판매하기보다는 어떤 화초류를 위주로 팔기 때문에 음, 동물시장을 한번 갔다 오신 이후 그냥 심심풀이로 이곳도 다녀가셔도 좋고요. 사실 뭐 패스 하셔도 크게 뭐 무방합니다. 두 번째로 제가 온 곳은 족자카르타 출신 초현실주의 화가인 아판디의 그림들이 있는 아판디 박물관입니다. 처음에 이 아판디 박물관에서 입장권을 사시면 어, 티켓과 함께 간단한 이런 기념품을 주는데요.
보시다시피 이건 연필입니다. 조경도 잘 되어 있고 이곳은 독특한 건축물로도 특징인 곳입니다. 아판디는 뭐 화가이기 뿐만 아니라 괴인으로서도 유명한데요. 앞에 있는 이 동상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예, 외모부터도 괴인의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. 아판디의 그림들은 자유로운 필치가 특징이며 어, 보시면 아시다시피 고흐의 영향이 조금은 묻어납니다. 이 그림의 노란 붓 필치가 마치 살아있는 듯 꿈틀꿈틀 되는 것 같지 않나요? 이 그림이 제가 개인적으로 이 아판디 뮤지엄에서 가장 좋아하는 그림입니다. 어, 파랑트리티스, 파랑트리티스의 밤바다를 그린 건데요. 직접 파랑트리티스의 밤바다를 가셔서 이 그림과 실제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해보는 건 어떨까요? 강박적인 천재보다는 때때로 이런 광인의 작품들이 더 매력적이게 다가오는 법이죠. 물감의 덩어리짐으로 표현하는 입체감은 직접 오셔야지만 그 입체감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
이 공간은 아판디의 작품들이 아닌 아판디의 자녀들이, 어, 후손들이 그린 작품들을 모아놓은 곳입니다. 아판디의 그림에는 아판디가 그 그림에 힘을 주고자 하는 부분에, 어, 물감들을 덧대어 약간 좀 뭉치게 표현하는 데 비해 이 후손들의 그림에는 전반적으로 컬러감이 강해서 다소 좀 야하게 보인다고 할까요? 좀 그런 느낌이 있네요. 전시실을 나오면 이렇게 전망대가 있는데요. 사실 이곳은 미술관이긴 하지만 원래는 족자카르타 정부가, 어, 유명한 아, 아판디의 진가를 알아보고 이곳에, 어, 아판디, 아판디가 거주할 수 있게끔 지어준 그의 집이었습니다. 이 아판디 미술관은 전반적으로 조경도 잘 돼 있어서 굳이 미술 작품을, 어, 보러 오지 않더라도 이런 족자카르타의 어떤 특유의 정원을, 정원의 분위기를 느끼기에도 좋은 곳입니다. 인도네시아 전통 천인 바틱을 파는 이렇게 공간도 있습니다. 이 아판디 미술관의 입장료는 오만 루피아고요. 이 오만 루피아 안에는 이 한 병의 음료수 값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이 이 층짜리 건물은 프린토 스테이크 앤 파스타라고 네, 서양식 음식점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. 이곳은 Affandi Museum 한쪽에 있는 가자웡 스튜디오입니다. 어, 분명히 투디 그림인데 쓰리디처럼 느껴지네요.
아판디가 고흐에게서 영향을 받았듯 이 새로운 화가들도 아판디의 그림에서 네, 많은 영향을 받았죠. 이 질감은 진짜 실제로 와보셔야지만 입체감을 정확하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이상으로 PASTY 동식물시장과 Affandi Museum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. 이 두 곳에 대한 위치에 대한 정보는 인도네시아 여행카페 잘란잘란 인도네시아의 스마트폰으로 보는 족자카르타 여행지도에 그 위치가 정확하게 나타나 있습니다.